주님, 이 죄인의 속에 있는 모든 것을 받으소서. 우리의 혈기를 제하소서. 우리의 욕심, 우리의 교만, 정욕, 이웃을 향한 악한 감정과 혈기와 분노들을 깨끗이 제하소서. 우리 마음에 악하고 부정한 생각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소서. 오직 의와 진실과 겸손한 감정이 우리 가슴에 가득 차게 하시고 매일 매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사상으로 우리의 가슴과 생각이 지배를 받게 하소서. 아멘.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싸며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둘렀으며 내게 그 입이 벌리니 찢고 부르짖는 사자 같으니이다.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촛밀 같아서 내 속에 녹았으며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이틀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사망의 진토에 두셨나이다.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